작품을 보는 순간 아 빨리 하고 싶다 하고 가슴이 두근두근하는 작품이 있거든요. 이게 그런 작품이더라고요.
우리나라 신토불이 사실 옛 것을 좋아해야 되고 사실은 그 젊은 사람들 드라마만 많이 이제 요즘 선호하는데 우리 할머니들이 헌다니까 굉장히 정감이 가고요.
예. 야, 난 5회 보면서 울었다 아주.
그래요. 저는 3회 또 내 거 보면서 할 때마다 눈물이 나오는 거야.
너, 어.
그 아픔에.
얘가 옛날에 잘 나갈 때 얘 밑에서 밤낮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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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습니다. <laughs> 지금은 내가 꽉 잡고 내가 지나 지나.
예, 뭐 그냥 옛날에는 여자들이 어쩔 수 없어서 그냥 살았던 것도 있겠죠. 그리고 정들고 그래서 이렇게 사는 게 운명이겠거니 하면서 이제 받아들이며 사는 것 같은데 좀 지혜 있고 심지 있는 그런 며느리 같습니다.
오 할매 많이 시청해 주세요.
오할매 많이 시청해 주세요.
화이팅!